강균아님 여기 있습니다. 왔어요. 또, 또 자기 옆에 없는 사람. 됐어요? 자, 이 조 중에 자기 옆에 없는 사람. 자, 준비됐어요?
우리 왔다.
자, 음악 주세요. 음악 어디 갔어요? 윤 교수님 어디 가셨어요? 네.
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까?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까? 사랑의 눈길보다 정다운 건 없을까? 스쳐가는 그 손끝보다 짜릿한 건 없을까?
다시 제자리 들어갈게요. 자리 다시 들어갈게요.
우리 처음 나와서 도는 거 아니었어요?
자, 처음에는 우리 한 바퀴 돌아서 제자리에 서는 거잖아요.
돌아, 돌아서, 돌아서는 거잖아요. 자꾸 넘어지면.
자, 다시 들어갈게요.
아, 아. 마이크 좀 넣어주세요.
자, 괜찮아요. 자, 화이팅하고. 자, 준비할게요. 한 바퀴 돌고, 돌고 일자로 출발.
처음, 처음 그 도는 겁니다. 예, 띵 소리 나, 나오시면 돼요. 선두가 잊어버리면 안 돼요, 이거.
사랑하는 마음보다
마지막 리허설입니다.
더 좋은 건 없을까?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까? 사랑의 눈길보다 정다운 건 없을까? 스쳐가는 그 손끝보다 짜릿한 건 없을까?
한 줄입니다. 한 줄. 다시 들어가세요.
아, 정말 큰일 났네요. 큰일 났어. 우리
자, 다시 들어가세요.
이선, 이선이 아니고 그 뒷선의 일렬이에요.
한동남님이랑 다 한 줄, 한 줄.
뒷선의 일렬. 뒷선의 일렬. 그러니까 잊어버리시면 큰일 나요. 거기 자기 선, 자기 선!
자, 나와서, 나와서, 자, 여기서 한 바퀴 돌죠? 여기서 돌았죠?
돌 그대로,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.
돌아서 여기에서 바로 여기서 일렬. 두 줄이 아니야. 한 줄. 일렬로 서서 제자리 딱 여기 앞에 붙어 있죠? 여기 붙어 있는 자리에 딱 정면.
처음 사랑하는 사람들 돌아서 일렬 쓰시고 두 번째가 일렬, 마지막이 일렬이에요.
자, 다시 들어가세요. 빨리, 빨리, 빨리. 다시 들어가세요. 빨리 들어가세요.
기억 정확히 하셔야 돼요. 이제 시간 없습니다.
자, 집중하세요. 자, 다시 음악 주세요.
저 한 바퀴 돌아서 일렬입니다. 기억하세요.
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까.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까.
예.
사랑의 눈길보다 정다운 건 없을까. 스쳐닿는 그 손끝보다 짜릿한 건 없을까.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분,
노래를 흥얼흥얼 따라하세요. 마스크 뺄 거기 때문에 노래 불러야 돼요.
정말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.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까. 밀려오는 그 마음보다 포근한 건 없을까.
다리 세 개 빠졌네. 여유 있게 하세요. 천천히. 고개 오른쪽 끝선이에요. 아니 아니 오른쪽 다리 끝선. 오른쪽 다리 끝선.
자, 마지막 리허설이니까 우리가 얘기하지 않도록 각자 알아서 하도록 하십시오.
기억 정확히 하셔야 돼요. 이제.